서문 읽기 스무 번째, 한식을 위한 변명, 황광해. 예, 오늘도 음식책 한번 골랐습니다. 농업경제학 준비하면서 이런저런 음식책을 다시 한번 보게 됐는데요. 한식을 위한 변명은 진짜 독특한 책이에요. 이게 음식책으로도 의미가 있지만 이 글을 쓸 때 직진할 것이냐 아니면 우회하고 부드럽게 설득할 것이냐라는 뭐 크게 두 가지 스타일이 있다고 보면은 직진형 책이에요. 근데 이 직진으로 들어간 책들이 잘못하면 이게 굉장히 거칠게 되고 감정만 남게 되거든요. 근데 이런 걸 보면서 야, 그 내가 진짜 뭘 좀 배웠다라고 그런 느낌이 드는 책이 사실 많진 않은데, 한식을 위한 변명은 아마 나이 한 육십 된 사람도 처음 들어본 얘기인 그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저도 의심만 갔는데 이게, 이게 진짜일까 아닐까 막 그런 거에 아이 그거 아니야, 그거 거짓말이야 라고 딱 정확하게 써주는 책이에요. 그래서 상식적으로도 볼만한 의미가 있지만 글 쓰는 사람한테도 한 번은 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만한 그런 거라고 생각해서 이제 골랐고요. 이게 제가 이 프랑스에 육 년 반을 살았는데 사실 제 입맛에 그 프랑스 음식이 그렇게 맛있지는 않았거든요. 물론 뭐 이제 유학생이라서 비싼데 잘 못 가봐서 그런 것도 있지만요. 물론 몇 개 음식은 지금도 먹고 싶긴 한데 그렇게 막 썩 멋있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았고, 그리고 무슨 프랑스의 궁중식 음악 음식 같은 게 이렇게 엄청나게 이렇게 있지는 않아요. 그러다가 이제 프랑스 음식이 맛있다고 생각을 처음 하게 된 거는 런던에 갔더니 와, 진짜 맛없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게 프랑스 음식이 그래도 좀 유럽 치고는 맛있는 거구나라고 생각을 했다가 독일에 좀 오래 체류할 기회가 있었어요. <laughs> 독일에 갔더니 와, 이게 못 먹겠어요. 이게 너무 짜요. 다 서태국이에요. 그러면서 보니까 야, 이거 프랑스 맛에 간을 맞추니까 이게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는구나 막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휴, 독일은 뭐 너무 먹을 게 없어가지고 맥도날드를 먹었더니 심지어 맥도날드 빅맥도 짜더라고요. 그 위로 올라가면 음식이 더 짜져요. 그래서 이제 독일 유학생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아, 너네 이 음식 어떻게 먹냐 그랬더니 맥주랑 같이 마시면은 맛있대요. <laughs> 그게 참 그렇더라고요. 그 제가 궁중 음식이라고 해놓고 있는 그런 음식을 본 거는 그 동남아 쪽에 있는 그런 태국이나 이런 음식들이 좀 유럽에 가서 이제 약간 궁중식이라고 그렇게 파는 걸 봤고요. 그다음에 마라케시 갔더니 궁중식이 있고 거기 있던 이제 왕궁 요리사들이 해외 진출해서 뭐 마라케시 내지는 모로코 궁중식 이렇게 파는 걸 봤는데, 우리는 이 궁중식이라는 게 아주 기본이 돼 있거든요. 이게 뭐가 이상해요. 그게 태권도 이상한 거랑 비슷해요. 태권도는 태수도에서 태권도로 이름을 딱 정한 날이 있고 박정희 때 그렇게 했으니까 그 뒤에 뭐 좋았던 점 혹은 뭐 북한 태권도와의 관계 등 뭐 복잡한 일이 좀 있어서 그렇게 간단하게 얘기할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이 음식에 대한 약간 인류학과 그 다음에 고증 이런 것들이 조금 연결되면서 뭐가 맞는 거냐 이런 논쟁적인 책입니다. 그 한식을 위한 변명은. 자, 머릿말 읽어보겠습니다. 머릿말. 왜 힘이 셌던 나라에는 궁중의 음식이 없었을까? 작은 의문에서 시작되었다. 왜 힘이 셌던 다른 나라에는 궁중 음식이 없을까? 대한제국은 힘없던 껍데기만 남은 짓밟힌 나라였다. 힘센 제국, 일본, 청나라, 러시아, 서구 제국의 발아를 신음하던 나라였다. 그런데 어느 나라에도 없던 궁중의 음식, 나라님이 먹던 음식이 등장한다. 왜 그럴까? 공부가 짧으니 여기저기 물어보고 자료를 뒤져보는 수밖에 없다. 불과 백여 년 전의 일이다. 정확하게 대답해주는 사람도 근거로 삼을 만한 자료도 없었다. 오랫동안 화두로 가졌던 한식은 어떤 음식인가에 대한 스스로 의문과 대답을 일 차 정리한다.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수밖에. 공부가 짧으니 느리다. 그저 방향이 틀리지 않기를 기대할 뿐이다. 참 좋았던 우리의 산나물 문화, 달을 가리키는 듯 손가락 끝만 보고 있는 사람, 사찰음식, 참 혼란스러운 향토 음식, 판타지 무협소설에 나올 법한 대령숙수 안숙환, 안순환. 눈 밝은 이들이 한식에 대해 더 깊고 넓은 이야기를 해주길 기대한다. 졸문을 책으로 엮어낸 출판사의 공이 크다. 재주 없는 이의 글을 꼼꼼히 챙긴 백지영 담당도 고맙다. 공부할 때 늘 버팀목이 되어주는 조선왕조실록, 일성록, 승정원 일기를 기록한 분들께 감사드리다. 숱한 문집을 남긴 분들께도 깊이 감사드린다. 글쓴이 황광해.
시골에 오래된 향토 음식은 없다. 결론부터 이야기하자. 한반도에는 향토 음식이 없었다. 지금도 없다. 향토 음식은 허상이다. 우리 지역에 오랫동안 전해져 내려온 고유의 향토 음식이라고 하면 모두들 좋아한다. 가장 좋아하는 이는 지방자치단체들이다. 지자체에서 축제를 하려는데 적당한 아이템이 없다. 이때 우리 고장에서 생산되는 식재료로 만든 음식을 내세우면 좋다. 시비 걸 사람도 없다. 축제마다 우리 고유의, 우리 지방의 고유 향토 음식이 나타나는 이유다. 그리고 정작 현장에 나타나는 음식은 전국 어디서나 볼 수 있는 똑같은 음식이다. 고장 향토 음식 도토리묵이 없는 축제는 없다. 고만고만한 막걸리가 나오고 각 지역별 특산미가 나온다. 저마다 우리 쌀이 제일 좋다고 외친다. 근거는 없다. 전국이 똑같다. 어디를 가나 수백 가지 향토 음식이 난무한다. 덕분에 상당수의 음식들이 망가져 버렸다. 향토 음식은 진짜 있었던 것일까? 아니면 우리 시대가 만들어낸 터무니없는 허상일까? 허상이라면 왜 향토 음식이 갑자기 등장한 것일까? 자신의 고장을 사랑하고 고장의 음식을 사랑하는 것은 장려할 만한 일이다. 다만 조건이 있다. 그 고장의 음식이 존재할 때의 이야기다. 향토 음식이란 단어는 궁중음식 전문가, 전문가 고 황혜성 교수의 인터뷰를 통하여 처음 나타난다. 천구백육십팔 년 삼월 오일 동아일보의 수제자 전통예술의 계승자라는 칼럼의 끝부분에 황 교수는 현재 황토 요리 자료를 수집 중이다라는 문구가 실려있다. 이때는 향토 요리라는 표현이었다. 천구백칠십 년 팔월 십일일 황혜성 교수가 기고한 칼럼에 복중의 경상도로 조사여행을 다, 조사여행을 다니면서 맛본 구수한 향토 음식 몇 가지를 자랑해보겠다며 깨집국, 콩잎장아찌, 고추지, 고추지, 메뚜기 볶음, 담치 등을 소개하는 내용이 있다. 이때는 향토 음식이라고 표현했다. 향토 음식, 향토 요리는 대략 오십 년쯤 전의 표현들이다. 천구백육십팔 년 삼월 오일의 기사에 향토 음식이라고 하지 않고 향토 요리라고 부른 것은 아직 향토 음식에 대한 정확한 개념이 정립되지 않았음을 의미한다. 술안주와 밥반찬을 구별하지 않고 있다. 천구백칠십 년 구월 이일 동아일보 기사에는 청국장을 설명하면서 충청도의 향토 음식이라 소개한다. 청국장은 예나 지금이나 한반도 전체에서 즐겨 먹었던 음식이다. 충청도 향토 음식 청국장은 생뚱맞다. 경상도 향토 음식을 소개한 메뚜기 볶음은 이제 사라졌다.
당시에는 농촌 지역 어디서나 먹었다. 메뚜기 볶음이 경상도 향토 음식인지는 분부, 불분명하다. 아니, 메뚜기 볶음이 아니 메뚜기 볶음을 굳이 음식으로 분류해야 하는지도 불확실하다. 둘 다 요리라고 표현하기에는 허술하니 음식이라고 했을 것이다. 약 십 년 후인 천구백칠십팔 년 칠월 이십칠일 경향신문에는 제법 정확한 향토 음식에 대한 기사가 실린다. 문공부 문화재관리국이 토성맛 향토 음식 백 종류를 선정했다는 내용이다. 국가 차원의 향토 음식 보존 필요성에 대한 이야기도 나온다. 문화재관리국이 나섰으면 향토 음식을 전통과 같이 문화재급으로 여겼다는 뜻이다. 씁쓸해하다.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칠십 년대를 거치면서 향토 음식 전문가도 나타난다. 대부분이 대학교 조리학과 가정학과 교수들이다. 향토 음식은 등장한 지 십여 년 만에 정식으로 국가의 보호를 받게 되었다. 문공부에서 정식 선정한 것이다. 경향신문 기사 토성맛 향토음식 백 종류의 내용을 보면은 이제는 사라진 음식들이 많다. 당시 발표 내용과 지금의 향토 음식은 전혀 다르다. 사십 년 동안 향토 음식의 내용이 전면적으로도 달라졌다. 수십 년 사이 달라진 걸 두고 굳이 전통이라 해야 할까? 선정 기준의 선정 주체도 불확실하다. 그저 문공부 주관으로 몇몇 전문가들이 선정했을 것이다. 자랑스러운 우리 음식, 문화재급 향토 음식은 이렇게 태어났다. 향토 음식이 어디서부터 비틀어진 것일까? 간단하다. 한식에 대한 오해에서 비롯되었다. 한식은 지역별로 발달한 음식이 아니다. 일식의 경우는 지역별로 나타난다. 한식은 조선의 음식이다. 조선 음식의 기준은 성리학적 유교의 이념이다. 유교사의 바탕은 계층이다. 지역이 아니다. 한식은 지역이 아니라 계층을 중심으로 발전한 것이다. 계층별 음식이다. 한식은 반가 음식, 상민들의 끼니에서 시작된 음식으로 구분해야 옳다. 반가, 상민, 하층민의 음식이 따로 있는 사회가 올바른 사회냐 아니냐를 따지자는 것이 아니다. 그러했다는 것이다. 지역별 음식이 없는 나라에서 지역별로 향토 음식을 찾으니 불과 사십여 년 만에 국가공식 지정 문화재급 향토 음식의 내용이 달라지는 것이다. 고 황혜성 교수는 한식을 제대로 세우고 노력한 분이다. 쓰러져가는 한식을 살리고자 평생 몸바쳐 일한 분이다. 전문가로서 불행했던 것은 선배나 멘토가 없었다는 점이다. 헌화선수가 있었다고 하지만 이력이 불분명했다.